오늘 이제 신건 보다가 시세보다 조금 괜찮은 물건이 나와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영상을 얘기를 할 때 일기 신도시 얘기를 많이 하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전에 산본도 얘기하고 평촌범계 얘기하고 이제 뭐 분당 쪽도 얘기를 했고, 오늘은 이제 부천 쪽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그 진달래 마을이라고 있어요. 이제 부천에. 예, 상동에 진달래 마을이라고 있고, 지금 평수가 전용 30평, 그리고 7억 5,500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냥 소유자 점유 사용이어서 뭐 권리 분석상은 크게 문제가 없고 말 그대로 대출을 못 갚아서 나온 겁니다. 네. 그래서 그냥 위치를 한번 보시면요. 진달마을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고, 이게 지금 세대수는 한 2002년에 완공된 건데 20년 좀 넘었죠. 세대수는 580세대. 뭐 나쁘지 않죠. 그래서 상동역이랑도 가깝고, 이쪽 상동, 부천시청, 신중동역 이쪽 가보신 분들, 또 이쪽 거주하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이쪽 상권이 상당히 좋거든요. 백화점도 있고 터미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롯데백화점이 있고, 여기에 이마트도 있고 뉴코아울렛도 있고 홈플러스도 있고, 우리가 아는 유명한 브랜드는 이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사람도 엄청 많고요. 예, 그리고 이쪽 1기 신도시 자체가 일단 아파트가 이렇게 반듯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 진달래 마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공원도 있고, 초품화가 아닌 게 살짝 아쉽긴 하지만은 건너서는 초등학교도 있고, 또 이쪽 라인에는 중학교도 있고. 그래서 이쪽 아파트 실거래가 한번 보시면은 이쪽에 학원 수도 지금 한 230개 정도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 그리고 7호선 라인이니까 상동역에서 한번 논현 쪽으로 찍어볼까요? 이 7호선 라인 쭉 가면 강남이 나오거든요. 논현역까지 지하철로 50분 정도, 넉넉히 1시간 정도 걸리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신건에 나온 물건이고 1층이기 때문에 좀 이쪽 실거주를 원하는 좀 학부모님들은 제가 볼 땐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7억 5,500인데 이게 뭐 좋은 가격인지 나쁜 가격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부동산 한번 보시면은, 한번 네이버 부동산 가보시면 매매로 보고 이게 지금 39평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1층이 한 8억 2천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경매 물건은 지금 7억 5천 5백 정도죠. 그러면은 시세보다 한 7천만 원 정도 싸게 나온 겁니다. 한 6천에서 7천 정도 싸게 나온 건데, 이런 것도 실거래가를 보시면요, 거의 다 8억 이상의 거래는 됐던 물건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현장 임장을 일단 가보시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거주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실거주 하실 분들이 실제로 이쪽을 한다고 했을 때 괜찮으신지, 그거는 현장을 한번 가서 좀 쓱 둘러보고 오는 걸 추천드려요. 기본적으로 1기 신도시 자체가 입지가 좋거든요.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일단은 이렇게 아파트 단지 촌이 있고, 7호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가산 디지털 단지랑 굉장히 가깝죠. 네. 그리고 7호선 타고 가면은 논현역까지도 가서 신분당선까지 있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뭐 뉴코아울렛에 백화점 2개에다가 이마트도 있고, 기본적으로 생활하는 데는 제가 볼 땐 큰 지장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입지 쪽에 아파트를 매수를 해서 실거주하는 거는 어떨지. 그리고 경매 신건을 보니까 한 6천에서 7천만 원 정도 싸게 나온 38평 아파트 어떠신 것 같으세요? 방 3개에 화장실 2개입니다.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 매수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임장도 가보시고 경매 물건도 한번 좀 쓱 보고 와보세요. 그러시면은 신건에 조금 싸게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